국내 NFT 발행 개화, 엔터 기반 NFT 발행 시장 문을 열다. 업비트로 국내 가상자산 사업자 1위라는 입지를 공고히 한 두나무가 웹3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NFT marketplace를 구축하고 하이브 합작사 설립 등을 통해서 향후 직접 발행까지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뉴스포트레이드 포토저널리즘 멸종동물 NFT 발행 프로젝트 진행! 한국의 멸종동물과 역사적 순간들이 NFT로 발행됩니다. 뉴스포트레이드는 스마트폰 유저들의 사진과 영상을 NFT로 활용해 디지털 자산으로 제공하는 NFT 거래 플랫폼입니다. 추억의 애니메이션 킹라이언 NFT로 나온다! 두나무 계열사이자 블록체인 서비스 플랫폼 기업인 람다 256은 미국 NBC 유니버설과 손을 잡고 콘텐츠 제작 대체 불가 토큰 사업에 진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이번 협업을 통해서 애니메이션 볼트론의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NFT, 한정판 피규어 등등 다양한 실물 디지털 상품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NFT의 어떤 그 범위, 폭, 활용되는 부분이 굉장히 늘어난 거는 맞는 사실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보면은, 가만 보면 엔터나 창작 쪽에 조금 집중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두 가지로 좀 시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 첫 번째가 엔터나 창작 쪽, 그러니까 콘텐츠 크리에이터 관련된 이제 그 업계들이 지적 재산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 하나입니다.
아.
네, 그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여러분이 아시는 대부분 NFT는 그런 IP, 지적 재산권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NFT가 대부분이고 시장에서 잘 팔리는 NFT도 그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음.
네.
그들이 NFT를 시작하는 환경이 훨씬 더 좋았다라는 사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도 다 콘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이고 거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이니까 아시겠지만 이 업계는 계속 변화해야 되고 계속 어떤 시청자의 니즈에 맞춰야 하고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변화에 조금 더 익숙하고 변화에 더 열려있는 그런 이제 어떤 심리적 진입장벽이 낮았다라는
음.
음.
거를 이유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의 거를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쉽게 열린다는
그렇죠.
예,
거잖아요.
네.
예.
제가 조사한 바로는 그 마음을 이용해서 장사를 하는 분이 계시대요.
어. 어. 누가?
바로 <laughs> 우리 디렉터님이
우리 디렉터님이. 어.
네.
이번에
전가요?
네.
<laughs> NFT 마켓을 오픈하신다고 들었는데
<laughs> 네.
아, 그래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와, 또 한 발 빠르시다.
네.
야.
어떤 거죠, 그거는?
말만 들어도 되게 거대한데?
그러니까.
네.
네, 저희는 회사명과 동일한 크리에이터스라는 마켓플레이스를 오픈 준비 중에 있고요.
예.
네.
8월 말에 이제 그 본격적인 오픈을 앞두고 계속 개발자들과 저희 전체적인 NFT 전문가들이 움직이면서 이 마켓을 제대로 만들기 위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처음에는 마켓플레이스만 만들면 뭐 알아서 들어오겠지라는 마음으로 개발만 정말 열심히 준비를
예.
네네.
했었는데 이걸 막상 마켓플레이스를 다 만들고 보니까 어떤 콘텐츠를 팔아야 되지? 이게
어.
그치.
마켓플레이스잖아요.
네.
그러면 수요자와 공급자가 같이 뛰어노는 공간을 만들어야 하는데
어, 어, 어.
음.
공급자는 어디서 어떻게 데리고 오고 수요자는 어떻게 붙이지?
음.
이거를 계속 고민을 하면서
네.
네.
계속 요새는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네,
아, 이제 개점 임박이네요.
그렇습니다.
개점 임박.
아하.
너무 옛날 말만 쓴다.
개점 임박도 정말.
혁신 리더 개점임박.
예, 혁신 리더, 개점 임박, 신속 배달 뭐 다 이런 거
연중무휴.
오.
아무튼 이제 곧 그 마켓플레이스가 오픈을 한다는 말씀이신데,
네.
네.
그러면 그 안에서 NFT 상품들이 어떻게 등록이 되고 뭐 어떤 절차를 거쳐서 우리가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걸까요?
음.
기본적으로 NFT 마켓플레이스는 오픈 마켓 형태이기 때문에 내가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면 뭐 지갑 연동, 그러니까 정확하게 로그인 절차를 거친 다음에 내가 올리고 싶은 콘텐츠, 음원이면 음원, 영상이면 영상, 사진이면 사진, artwork이면 artwork 이런 것들을 이제 업로드를 해서 사람들에게 적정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 형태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오픈 마켓. 네. 네.
그럼 지금 오픈하는 그 마켓에는 어떤 NFT 상품들이 올라올 예정인가요?
아, 네. 저희가 오픈 직전이라 뭐 작가명까지 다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네.
음.
예를 들면 그 대체 불가능하다라는 그 포인트에 초점을 맞춰서요.
어.
무너지는 건물에서 사진을 찍는 그런 사진만 전문으로 찍는 작가님이라든지
네.
어.
아.
아니면 body painting만 하시는 예술가님 이런 것들은 이제 현실에서 그 실물이 사라지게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고 가상에 남아있는 어떤 자산만이 유일한 원본이 아니지만 원본이 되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더 이상 뭐 대체 불가능하거나 모방 불가능한 상황이 아니게 되는 그런
어.
음.
것들을 이제 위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아.